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구월 육일 장 시작 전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윤여민이고요. 지금은 이제 아침 일곱 시 삼십사 분, 이제 장 시작 전까지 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남았죠. 네. 늘 이제 이번 주부터 시작해서 뭐 늘 시황을 보지만, 시황을 볼 때는 항상 뭐 경제 지표라든지 뭐 주요 이제 증시 이벤트들을 항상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그렇게 눈에 띄는 이제 경제 지표 일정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증시 자체가 좀 방향성이 없는 약간 그런 증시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뭐 보게 된다고 하면 구월 사일 날 아세안 지금 정상회의가 지금 개최가 됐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지금 이제 지표들이 좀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뭐 어제 우리나라 지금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 이제 발표가 됐고요. 뭐 무역 수지라든지 뭐 수출입 관련된 부분들, 특히 미국과 중국 쪽에서 발표가 나고 있고, 여기 또 미국의 연준 베이지북 발표가 있기 때문에 관련돼서 한번 계속해서 뭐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씨피아이라든지 뭐 고용지표, 뭐 이제 피씨이 같은 경우는 아직 발표 전이거나 이미 발표가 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러한 좀 지표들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이번 주는 쉬어가는, 그래서 오히려 지금 FOMC를 좀 더 기다리면서 시장 자체는 좀 방향성에 대한 부분들 아직은 좀 이제 좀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좀 모호하지만 관련돼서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최근에 보게 된다고 하면 좀 여러 가지 좀 이슈가 있습니다만, 역시 최근에 테슬라 이슈가 좀 상당히 많다라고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뭐 테슬라 같은 경우가 제가 이번에 보니까 두 개 정도 좀 이슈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이제 이 가격 인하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야-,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격 인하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얘기가 나오는 것 자체는 어, 이제는 좀 마켓 쉐어에 대한 부분들을 좀 공격적으로 늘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어, 이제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에서 지금 십오 일 만에 또 가격을 또 내렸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지난달 십육 일에 모델 S와 X 판매 가격을 좀 내렸는데 이틀 전에도 또 인하, 인하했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가 나온다는 건 결국은 지금 마켓 쉐어에 대한 부분들을 좀 공격적으로 늘리고 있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생각을 좀 잘 해봐야 됩니다. 왜 이렇게 지금 이제 가격을 공격적으로 내릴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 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좀 하는데요. 결국 이제 마켓 쉐어를 늘린 다음에 그 이제 마켓 쉐어를 늘린 걸 갖고 뭘 하느냐라는 부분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어, 최근에 보게 된다면 뭐 이제 충전소 얘기도 좀 나오고 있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많이 팔고 거기에 따라서 충전소 쪽에서 어떤 매출을 올리는 것도 제가 볼 때 뭐 하나의 그런 마켓 쉐어를 늘리는 그러한 좀 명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지금 뭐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들도 좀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죠. 뭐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일단은 좀 마켓 쉐어를 늘리는 쪽으로 지금 방향을 선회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워낙 지금 이제 영업이익률 자체가 이십 퍼센트대까지 좀 나갔던, 어떻게 보면 이제 고가의 상품들이죠. 테슬라 지금 이제 자동차가. 다만 여기서 좀 마켓 쉐어를 좀 늘리기 위해서 가격을 좀 내린다 하더라도 일단은 영업이익률 자체는 뭐 십 퍼센트대 정도는 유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 그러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조금 마진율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워낙 지금 영업이익률 자체가 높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러한 측면에서 약간의 출혈을 감수하고더라도 어, 마켓 쉐어를 늘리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마진율 자체는 뭐 현대자동차 이런 데는 거의 뭐 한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일반 내연기관 차들보다는 이렇게 공격적으로 가격을 낮춘다 하더라도 마켓 쉐어는 낮다. 아, 저기, 어, 영업이익률 자체는 높게 나온다라고 좀 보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최근에 테슬라 지금 이제 충전소 사업도 거의 뭐 독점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전소도 그렇고 또 최근에 보면은 이제 약간의 휴머노이드 관련돼서 지금 이제 AI를 좀 탑재를 하면서 차, 차 자동차 자체 같은 경우도 약간의 좀 이제 AI를 좀 덧붙인, 뭐 자율주행도 뭐 여기에 좀 얘기가 되겠죠. 그러한 기술들이 계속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향후 좀 테슬라의 움직임, 이 어떻게 보면은 이 차를 판매하는 것만으로만 판매, 그러니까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좀 테슬라 향후 앞길 좀 기대가 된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최근에 나온 이제 좀 뉴스가 이제 에이알엠 관련된 뉴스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지금 엔비디아 관련돼서 좀 대항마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얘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아직은 뭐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습니다만 그렇게까지 이제 흥행을 하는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에이알엠 자체가 일단은 이제 상장을 하게 된다고 하면 이제 엔비디아의 지피유와 함께 좀 어느 정도 마켓 쉐어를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요. 사실은 뭐 이제 에이알엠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가 엠앤에이를 하려고 했었죠. 이제 소프트뱅크가 좀 팔려고 했었는데 그렇게 되면 뭐 거의 엔비디아가 모든 시장을 다 점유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국 당국이 좀 어느 정도 그 부분을 좀 제재를 했고, 결국은 이제 소프트뱅크 같은 경우는 자금난에 시달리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에이알엠을 좀 상장시켜서 좀 숨통을 좀 틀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에이엘엠 자체는 삼성전자라든지 우리나라 지금 반도체 기업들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제가 볼 때는 어, 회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에이치비엠 관련된 쪽에서도 분명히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또 이제 우리나라가 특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에이치비엠을 판매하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좀 이제 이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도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티에스엠씨가 패키징을 하고 있죠. 그래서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 삼성, S, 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엔비디아에 공급을 하고 그 부분을 또 패키징을 또 이제 티에스엠씨가 하기 때문에 요러한 그림을 에이엘엠에서 삼성전자가 좀 그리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에이치비엠 납품하고 패키징까지 같이 하는. 그래서 좀 상당히 중요한 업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이제 같이 떠오르고 있는 것 자체가 결국은 이제 이 에이치비엠 관련된 뉴스가 아닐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결국 지금 에이치비엠은 좀 엎치락뒤치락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지금 에이치비엠 일 위 전략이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지금 상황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거의 SK하이닉스가 좀 주도권을 많이 쥐고 있죠. 특히 이제 사 세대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데 하반기, 지금 뭐 이제 사 분기 거의 다 됐죠. 지금 삼성전자가 사 세대를 본격 양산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 특히 이제 오 세대는 SK하이닉스가 지금 내년에 양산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를 좀 뛰어넘어서 육 세대 준비하고 있으니까 뭐 사 세대는 거의 뭐 이제 같이 가는 거, 그 다음에 오 세대는 SK하이닉스, 육 세대는 삼성전자, 뭐 이렇게 되면 뭐 칠 세대는 SK하이닉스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서로 이제 엎치락뒤치락 뭐 세, 어떻게 세대 수가 좀 이렇게 나뉘면서 이렇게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요. 또 여기에 더 하나 좀 이제 삼성전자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략이 나오고 있죠. 지금 메모리, 파운드리, 에이치비엠을 좀 같이 묶어서 공략을 하겠다, 뭐 이런 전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 당연히 이런 전략이 좀 맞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결국 그러한 측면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종합 패키지, 어떻게 보면 이제 종합 반도체 회사로서 이러한 좀 전략이 나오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 에이치비엠 상당히 중요합니다만 저는 기본적으로 삼성전자는, 어, 파운드리가 좀 잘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 에이치비엠 관련된 거는 좀 분명히 마켓 쉐어가 좀 커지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전체 매출의 글쎄요, 한 뭐 사에서 오 퍼센트? 지금 뭐 크-, 가게, 카-, 크게 된다고 하면 뭐 십 퍼센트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좀 이제 단가가 높은 거지 개별적인 어떤 단가에 대한 부분을 떠, 떠나서 지금 이제 메모리 전체에 지금 이제, 어, 큰 영향을 줄 정도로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시장 점유율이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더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러한 것들이 지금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고, 결국 이제 에이치비엠 관련돼서 주도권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많이 갖고 있었는데 그 부분을 좀 삼성전자 갖고 온다 얘기하고 있는데, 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언제까지 주도할 수는 없죠. 뭐 삼성전자가 당연히 제가 볼 때는 좀 어느 정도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마켓 쉐어를 좀 논아가질 것으로 보이고 있고, 결국 마이크론에 대한 존재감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없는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뭐 에이치비엠 관련돼서는 거의 독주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 이 부분 같은 경우 결국 이제 메모리 산업에서 더욱더 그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좀 이제 위치는 굳건해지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얘기는 좀 이 정도로 하고, 또 LG전자 얘기도 좀 나오고 있어요. 지금 메타와 관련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여기에도 어떻게 보면 <laughs> 지금 삼성전자가 좀 들어온 부분이 있습니다만, 최근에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애플, 뭐 아이폰 지금 십오 출시도 예상돼 있습니다만, 지금 애플도 엠알 관련돼서 상당히 드라이브를 좀 강하게 걸고 있지 않습니까? 드라이브를 좀 강하게 걸고 있는 상황에서 어, 지금 메타 같은 경우가 사실은 시장을 먼저 독점했었던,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거의 점유율 칠십 퍼센트 이상인 제가 볼 때는 회사인데, 아무래도 이제 애플이라는 좀 거대 기업이 들어오다 보니까 확실히 그 전에 좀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엘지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애플과 좀 연관이 많이 있는 회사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만, 여기서 보게 된다면 결국 이제 메타랑 좀 손을 잡고 결국 이제 엠알 관련돼서 협력을 하기로 좀 나왔다라고 얘기가 나와 있는데, 결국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이 시장 자체가 엄청 커지는 것 같아요. 지금 이천이십육 년에 거의 약 삼십조 원 정도까지 시장이 커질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어, 지금 뭐 메타도 그렇고 지금 애플도 그렇고 여기 뭐 삼성도 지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확실히 미래 먹거리를 좀 준비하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이러한 측면을 봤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뭐 이제 디스플레이 쪽, 그 다음에 뭐 엠알 관련된 쪽에서 뭐 이제 기기들, 광학 이런 쪽도 제가 볼 때는 좀 다시 한번 힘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좀 그런 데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좀 빅테크들의 움직임, 뭐 전쟁과 관련돼서 또 이제 엠알과 관련돼서 여러 가지 좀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결국 여기에 대해서 지금 휴대폰도 지금 같이 얘기가 나오고 있죠. 뭐 이제 엠알 관련된 부분들은 지금 이천이십육 년 특히 그리고 이제 휴대폰 관련돼서는 올 하반기 지금 이제 애플의 아이폰 이제 십오, 여기에 또 삼성전자 갤럭시 Z 플립 파이브가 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또 제가 볼 때는 좀 이제 휴대폰에서 좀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아이폰 같은 경우는 뭐 구월 십이일 좀 런칭이 좀 잡혔기 때문에 이와 관련돼서 한번 지각 변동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좀 한번 좀 체크를 계속 해 보면서 지금 이제 휴대폰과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엠알 관련된 종목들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요. 또 이차전 쪽으로 오게 된다고 하면 이차전지도 상당히 의미 있는 제가 볼 때 좀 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이제 포스코인데요.
포스코가 시월부터 이제 다음 달부터죠. 리튬을 본격 생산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어, 지금 이제 수산화 리튬 관련된 부분들 지금 얘가 나오고 있는데, 이와 관련돼서 결국 이제 리튬 자체가 제가 볼 때는 어, 흔히 얘기해서 음, 좀 생산이 된다고 하면 결국은 이와 관련돼서 제가 볼 때는 모멘텀이 확실히 더 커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최근에 비전을 발표를 했는데, 결국 이제 광산에서 원재료를 좀 채굴을 하고 그 부분을 갖고 뭐 양극재라든지 음극재, 여기다 폐배터리까지 하게 된다고 하면 흔히 얘기해서 들어오면 나갈 데가 없는 겁니다. 결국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완전히 다 이제 회사 내에서 소화할 수 있는 그러한 좀 역량을 갖추는 거기 때문에 이 뉴스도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된다고 하면, 뭐 차트를 잠깐 보게 된다고 하면 어제 포스코홀딩스가 좀 육십만 원대를 좀 넘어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왔고, 지금 조정을 잘 받고 있는 상황에서 좀 의미 있는 좀 돌파가 조금씩은 나오려고 한다. 뭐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차전지 양극재 쪽 지금 이제 뭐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지금 에코프로 비엠, 지금 뭐 포스코홀딩스, 뭐 포스코 퓨처엠 여전히 제가 볼 때는 뭐 차트가 예쁘고, 그다음에 좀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좀 상당히 매수를 좀 고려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좀, 어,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최근에 조금씩은 이제 올라오고 있는 것 자체가 저는 이제 이 이차전지 쪽, 그 장비 쪽이 아닐까 싶습니다. 장비단에서 지금 이제 수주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 뭐 피엔티 같은 종목들이라든지 뭐 이제 하나기술 좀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좀 많이 올라왔지만 그래도 여전히 전고점보다는 못 미치는 뭐 탑머티리얼 같은 종목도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가 저는 최근에 좀 다시 한번 좀 눈에 밟히고 있고, 확실히 좀 이차전지 내에서 순환매가 돌고 있는 상황, 거기서 지금 어, 지금 포스코 그룹주가 약간의 좀 포문을 열려고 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 더해서 저는 이제 이차전지 장비주도 좀 봐야 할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아까 좀 이제 에이치비엠 관련돼서 좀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아직까지 좀 추세 살아 있습니다. 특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어, 거의 약 한 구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고 약간의 좀 이제 차익 매물이 나왔습니다만, 여전히 좀 박스권에서 넘어가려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저는 뭐 추세가 뭐 여전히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 뭐 전통 소부장은 거의 지금 제가 볼 때는 뭐 우리가 흔히 말해서 시세가 난 것이 없다. 뭐 유니셈이라든지 뭐, 뭐, 뭐 거의, 거의 뭐 그냥 제자리죠. 뭐 유진테크, 뭐 유진테크, 어, 유진테크는 좀 약간 시세가 나왔네요. 주성 엔지니어링, 어, 거의 비슷하죠. 그러니까 거의 뭐 움직인 게 없기 때문에 뭐 유진테크, 주성 엔지니어링, 뭐 피에스케이 보면 대부분 다 좀 자리들이 어, 좀 전고점을 좀 넘어가지 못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전, 저는 이제 전통 소부장은 부담 없이 매수를 해도 된다. 다만 이제 에이치비엠 관련돼서는 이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약간의 좀 시세가 좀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한미반도체를 좀 중심으로 해서 뭐 약간의 좀 이제 단기적인 조정이 나왔던 뭐 프로텍 같은 종목들, 뭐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가 제가 볼 때는 충분히 매력적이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약간 에이치비엠 관련된 종목들은 약간 선별 작업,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해서 좀 단기 조정이 나왔던 종목들에 대한 제가 볼 때는 관심이 유효하다라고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 오히려 이제 그렇지 않은 뭐 전통 소부장 같은 경우는 여전히 좀 매력적인 좀 구간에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반도체랑 이차전지는 좀 계속해서 시장의 중심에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어제가, 어제 좀 시세가 많이 나왔던 뭐 이제 로봇 관련된 종목들, 뉴로메카라든지, 뉴로메카 뭐 아직까지 시세 살아있죠. 뭐 에스비비테크 뭐 이런 종목들 지금 상한가 이후에도 좀, 좀 많이 가고 있는데, 일단은 이런 종목들은 워낙 얘기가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 지금 상황에서는 좀 보유자 영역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오히려 좀 이제 이, 이 전고점을 돌파해 가는 좀 그러한 상황에서 봤을 때는 좀 기존 보유자분들께서 언제 팔아야 되나 뭐 좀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저는 뭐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 개인적으로는 좀 신규 모사, 신규 매수보다는 기존 보유자 영역, 그러면서 오히려 좀 이제 신규로 매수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차전이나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좀 더, 어, 자리가 좀 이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결국 뭐 이번 주 같은 경우도 이 두 섹터를 좀 중심으로 해서 제가 볼 때는 매매를 하시, 매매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뭐 이번 주 같은 경우 특별하게 일정이 없으니까 지수 자체가 뭐 방향성이 뭐 나오거나 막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결국은 뭐 이러한 좀 시점을 이용해서 잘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좀 하면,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코스피는 한 이천칠백까지는 저는 충분히 반등 여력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수익 구간에 들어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종목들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뭐, 어, 이번 주 좀 시황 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좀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